끝나기는 하는 겁니까? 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카카오푸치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랜덤 부스터팩 9을 총 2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영상은 우리 친구들은 지금까지 출시됐던 베이블레이드 중에서 가장 강력했던 팽이는 어떤 거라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됐던 팽이 중에 가장 강력했던 팽이라고 하면은 레퀴엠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양한 모드가 있고 정말 강력한 팽이였는데요. 오늘은 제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레퀴엠을 레퀴엠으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레퀴엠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신가요? 저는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았는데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을 보면서 궁금증이 많이 풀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직 올라오지 않은 궁금증 두 가지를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좌회전 대 우회전, 어떤 게 더 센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좌회전과 우회전 대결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의 도전! 무한레퀴엠을 레퀴엠으로 이기는 도전하는 그런 배틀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퀴엠 대 레퀴엠 대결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좌회전 대 우회전의 대결인데요. 한쪽은 좌회전으로 바꿔놓고요. 한쪽은 우회전으로 바꿔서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는 똑같이 동일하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약간 둥그스름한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드라이버. 어떤 게 좌회전이고 우회전인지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좌회전 팽이에다가는 파란 색깔로 칼을 칠하도록 하죠. 여기에다가 이게 좌회전입니다. 레퀴엠 하나는 훈토이님께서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우회전이 더 강하게 보이기 때문에 우회전이 무조건 이긴다고 봅니다.
저는 좌회전이 이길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어디가 이길 것 같은지 고민을 해보시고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고시.
와, 지금 어떤 게 우회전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승부가 나봐야 알겠죠? 와,
뭐야? 어떤 게 좌회전이야?
지금 똑같습니다. 일단은. 오!
오, 거의 박빙인데? 막상막하의 대결입니다.
오, 이제 승부가 곧 나고 있는데요.
오,
와!
와!
우회전이 아주 살짝 발의 차이로 이겼습니다. 한 번 더 가도록 하죠. 오, 쉣.
오,
오,
이게 우회전 같은데?
이게 우회전.
그게 우회전이다.
와,
우회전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육안으로 봐도 우회전이 강한 것 같은데요.
지금 약간 비슷비슷하게 힘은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비슷비슷합니다. 와, 이번엔 무승부 같은데?
한 발의 차이로 이게 이긴 게 아닌가요? 네.
마지막 승부.
한 번 더 해보죠. 정열을 담아 열정을 담아서 좌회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의 자존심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번에 이긴 것 같은데?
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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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두 개의 레퀴엠 스프리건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지금 오른쪽 게 우회전이가?
오오오, 지금 잘 모르겠어요.
아!
와, 좌회전이 이겼습니다.
와, 좌회전이 이겼네. 와, 이거 박빙인데? 그러면은 한 번 더 해야겠다.
네, 1대1이니까 마지막 경기.
1대1이고 두 번째 판이 무승부라고 하면은, 자, 여기서 승부 봐야겠다. 오,
고,
와.
아, 오, 과연 대박입니다.
오.
헐, 대박, 나이스, 야루. 누가 이길 것인지.
오. 거의 똑같은데? 움직임이.
와, 오, 아,
오. 와, 요게 우회전이 조금 앞선 것 같은데, 우회전?
네, 아.
우회전이 간발의 차로 이긴 것 같은데?
우회전이 아주 간발의 차이로 이겼습니다. 그런데 좌회전과 우회전 배틀을 지금까지 해봤는데요. 크게 전투력의 차이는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주 간발의 차이로 우회전이 이겼습니다. 일단 레퀴엠을 무한 레퀴엠으로 바꾸기 위해서 무한팽이의 드라이버를 빼서 레퀴엠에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레퀴엠 완성! 빠밤! 그럼 지금부터 무한 레퀴엠에 제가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아가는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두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오, 오! 어떻게 된 거죠? 다시 한번. 오, 슛! 오. 자, 두 번째 경기는 와, 자, 드라이버를 요 드라이버로 바꾸니까 좀 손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시도 이 둥그스러운 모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한 레퀴엠을 레퀴엠으로 이길 수 있을 것인지. 고, 슛! 아, 쉽지가 않네요. 하지만 우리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뭐가 있죠? 좌회전이 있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 런처도 좌회전, 무한 레퀴엠 대 좌회전 레퀴엠입니다. 오, 슛! 오! 오! 와, 대박! 아까랑 완전 다르네요? 와! 오! 이 힘의 영향을 받아서 속도가 줄질 않습니다. 뭐죠? 얼마나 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와. 지금이 1시 16분 얼마나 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 한 잔만 먹고 오겠습니다. 속도가 줄지를 않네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는 오늘 육개장이 땡기더라고요. 후, 소, 슈, 바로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일자로 고루타 사사사 뿌려주고요. 물 넣고 오겠습니다. 끝나기는 하는 겁니까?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은 다 먹었어요. 다 먹었습니다. 배부르다. 친구들, 저는 경기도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한 잔 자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봬요.